안녕하세요, 사나꾼입니다. 사나꾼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은 바로 헬로 카봇 완전 신제품 브레이브로드 그리고 마하피스 최초 파는 곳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와, 여기는요 킹다이저가 있네요. 신제품 킹다이저 있고요. 여기는 골드렉스. 마하피스, 이게 마하피스야? 브레이브로드도 있다. 이게 뭐야? 한번 보여드릴게요. 골드렉스 프라우드 제트도 있고요. 많이 있다. 프라우드 제트 많이 있다. 자, 여기는요, 스타블스토 있고요. 프라우드 제트. 우와, 여기는 아머포스 킹가이즈, 여기는 킹다이저, 여기는 제트 렌, 여기는 스트라이크 트래카 세트. 여기는 헬로카봇 시계 버전 2 세트네요. 오, 여기는 드라고닉스. 많이 있어요. 여기는 메타팔콘. 좋아요. 여기는 패트론 S, 다이어 EX. 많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우가바 캡틴, 여기는 산타페 에이스, 여기는 포니 마이스터, 여기는 고스트에서 투루. 좋아요. 여기는 마이크로 카봇도 있는데요. 소나타 아티, 여기는 스트레스 댄디 아닌데? 여기는 아반떼 프론 아닌데? 에이스인데? 뭐야, 이거는 다 엉망이네요 지금. 자, 벨로스 스카이 스와트, 여기는 얘는 또 뭐냐, 좀 제대로 좀 해놓으라고요. 소나타 아띠, 얘는 프라우드도 있고요. 얘는 또 뭐야? 스와 스카이도 있고요. 산타페 에이스도 있고요. 좀 제대로 좀 놔두세요. 진열이 엉망이군요 여기. 벨로스타 스카이, 소나타 아티도 있고요. 여기도 엄청 많이 있네요. 프라우드, 블래스터, 크렌 엄청 많이 있고요. 제스티 그냥 막 널려 있어요 지금. 프라우드, 스타비 좋아요. 그렇군요. 자, 그리고 여기는 폰도 있네요. 폰. 많이 있고요. 신제품 오토소니 27,700원 팔아요. 우와, 싸다. 엄청 싸다. 비트론. 비트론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메가볼드. 신제품 메가볼드도 있고요. 댄디도 있네요. 자, 이제 한번 보도록 할까?
이게 바로 브레이브로드. 오, 브레이브로드는요, 가격이 여기 있네요. 오, 가격이 이거를 좀 센데? 자, 셀만한가 볼게요 한번. 브레이브로드 신제품인데요. 브레이브로드 마하피스가 네 가지 모습으로 크로스 합체할 수 있대요. 아, 그런 거구나. 크로스 콤비네이션 시스템이래요. 정교한 맞물림, 간편한 변신 필요 없어요. 자, 여기 보니까 생긴 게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브레이브로드가 브레이브와 로드가 합쳐서 브레이브로드. 그렇군요. 합체 상체 하체를 바꿀 수 있는 그런 합체래요. 자, 브레이브, 얘가 브레이브, 얘가 브레이브야? 얘가 브레이브요. 얘는 로드래요. 오, 로드는 불도저네요. 브레이브는 이거 무슨 지뢰차 같은데요. 좋아요. 브레이브 로드. 자, 브레이브는 상체군요. 강력한 힘과 용맹, 지혜, 정의 모든 것을 갖춘 영웅이래요. 지나친 자신감으로 항상 문제가 생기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차탄 도와준대요. 오, 그렇군요. 로드는요, 하체인데 귀여운 말썽꾼으로 행동이 느리며 다른 카봇에 비해서 작은 편이래요. 소심하지만 갈등 해결 능력이 있대요. 그래요? 브레이브 로드. 오, 합체. 오, 마가 있고요. 피스가 있군요. 그래서 합쳐서 마피스. 짠! 이렇게 합칠 수 있고요. 여기는 로드. 브레이브 합치면 브레이브 로드. 그리고 만약에 마하고 로드가 합체하면은 마하로드. 피스하고 브레이브가 합체하면은 브레이브 피스. 우와, 신기하다. 이런 장난감은 예전부터 있긴 있었죠. 트랜스포머 같은 쪽에 있었는데 카봇에서도 이렇게 하네요. 아까 봤던 거니까 넘어가고요. 트럭 카봇 불도저와 카봇 로드가 합체한 카봇. 힘, 용기, 지혜의 사랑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가꾼다. 어떻게 <laughs> 등에 달린 레이저와 야동차였던 주황색 쌍권총으로 가슴이 혼에서 나가는 충격파 혼어택을 사용한다. 어택을 사용해서 세상 아름답게 바꾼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군요. 자, 그리고요. 자, 2017년도 실현한 완전 신제품이고요. 비키 베트남에서 만들었고, 소야 콘텐츠 팩토리에서 수입해서 손홍에서 판매하고 있네요. 실물 한번 보니까 뭐랄까, 점점 디자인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헬로카봇이 보여집니다. 얼굴이 특히 나아지고 있네요. 얼굴 좀 개성적이긴 한데 좀 독특하게 생겼네요. 지금까지 나온 로봇 같이 안 생기고 독특하게 생겼어요. 자, 이번엔 마하피스. 마하피스는요, 와, 마하피스가 뭐냐?
마하피스. 마하피스는요, 자, 역시 마하피스와 브레이브로드가 합쳐서 네 가지 모드로 변신할 수 있대요. Cross combination 시스템이고요. 자, 마라는 이 버기 카가 있고요. 스포츠카 그런 거죠. 이렇게 뭐랄까, 레이싱카 같은 거고요. 이거는 피스라고, 이거는 험비 차량처럼 군용 트럭이네요. 군용 지프 트럭인데요. 지프차인데 죄송합니다. 지프차. 마하피스가 마하피스로 합체. <laughs> 마하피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물을 보니까 얘는 약간 중국 로봇처럼 생겼는데? 그죠? 중국 로봇처럼 생겼다. 파란색에 보라색이 많이 들어갔고요. 중국 로봇처럼 생겼어요. 마하 상체고요. 세상 어디든지 못 간 곳이 없다. 움직임이 재빨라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카봇 세계의 소식을 전해준다. 오, 그래요? 피스 하체고요. 항상 세상을 즐기는 성격으로 어떤 난관도 긍정적으로 바라본다. 하지만 한번 화가 나면 폭발한대요. 우와, 합체 마하피스. 마하피스. 자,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합체하면은 마하피스, 또 이렇게 합체하면은 브레이브로드, 이렇게 합체하면은 마하로드, 이렇게 합체하면은 브레이브피스라고 나와있네요. 아까 똑같은 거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마하피스가 마하피스로 합체. 버기카봇 마하와 허머카봇 피스가 합체한 로봇 카봇으로요. 날개를 이용해서 세상의 평화를 위해 여기저 날아다닌대요. 분신술로 상대를 혼란에 빠뜨리려 하며 흐르는 망치로 땅에 내리치면 강력한 충격파를 발생시킨대요. 이게 망치야? 도끼처럼 생겼는데. <laughs> 아, 그래요. 뭐 붙이면 다 말이니까요. 자, 그러니까 2010년도 10월 나온 완전 신제품이네요. 와, 좋아요. 그러니까 나오기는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여기 많이 있어요. 오. 여기도 브레이브로드 마하피스 있고요. 여기에도 브레이브로드도 많이 있네요. 브레이브로드 좋아요. 이렇게 신제품이 많이 나왔을 줄이야. 자, 그러면은 자, 보세요. 결국에는 이게 어떤 건지 좀 정리를 해줄게요. 바로 4대 합체 로봇이 아니에요. 바로 2대 합체 로봇이 두 개가 나온 거죠. 브레이브로드라는 합체 로봇하고 마하피스라는 합체 로봇이 나왔는데 얘네들끼리 서로 호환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이제 상체 있죠? 하체 있죠? 또 상체 있죠? 하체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도 다 빼요. 뺀 다음에 얘랑 얘랑 붙일 수도 있지만 얘랑 얘랑 붙일 수도 있고 또 얘랑 얘랑 붙일 수도 있지만은 얘랑 얘랑 붙일 수도 있고 이렇단 얘기예요. 그래서 총 4가지의 로봇으로 합체시킬 수 있는 그런 놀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요. 뭐 판매는 좋겠지만은 좀 실망이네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4대 합체 로봇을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이미지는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은 4대 합체 로봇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콤비 합체가 나오다니 조금 실망인데요. 뭐 어차피 뭐 나는 잘 안 사니까 <laughs> 저보고 안 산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더 안 사겠네요. 자, 아무튼 간에 자, 필요하신 분은요 이곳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바로 홈플러스 하계점이에요. 자, 서울에 있는 하계점입니다. 필요하시면 이곳 한번 와보세요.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